그러한 세력이 자신의 입장이 분명히 드러날 수 있는 계기가 이 조례안 상정에 있습니다. 이 조례안 상정을 통해서 도의원들이 제2공항에 대해서 그리고 제주도의 개발에 대해서 제주도의회가 자기 결정권을 얼마나 가질 것인지, 이 개발에 대해서 도의회가 어떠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도민들이 알 수 있도록 하는 그 장치 중 하나가 이 조례안에 대한 도의원들의 입장 표명입니다. 도의원들이 입장 표명을 어떻게 합니까? 그것은 표결로 합니다. 표로 보여주는 것입니다. 찬성을 하는지 기권을 하는지 반대를 하는지 그것은 표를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의회 의장이 이것을 상정 보류시켜버리니 의원들의 뜻을 도민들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. 도의원 여러분들이 내가 그것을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도저히 판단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지역에 돌아가셔서 도민들에게 물어보십시오. 도민들에게 물어보고 그 뜻을 가지고 와서 투표를 하십시오. 그러라고 도의회, 도의원들 뽑아둔 것입니다. 도대체 자기 할 일을 하지 않고 엉뚱한 일들만 하고 눈에 보이는 그런 일들만 하면서 어떻게 제주도를 바로 잡아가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까? 어떻게 제주도의회가 제주도를 견제하고 있다는 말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? 지난 2018년